네, 오늘은 어떤 잡지를 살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W는 이걸 준다고 하네요. 45,000원 상당의 준다고 하네요. 보그는 콜렉션, 패션 콜렉션을 준다고 하네요. 엘르는 내용이 충실하기 때문에 주는 게 없네요. 요 책은 이렇게 로레알 파리 컬러리스타 스프레이 13,000원 상당. 예, 주네요. 잡지는 이 나이론이 한 5,000원, 6,000원 아마 할 것 같은데. 우먼센스는 내용이 너무 좋아요. 근데 내용 주는 게 없네. 여성동화도 이번에 주는 건 없네요. 여성동화. 스타일러, 주부생활, 요것도 주는 게 없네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제가 고른 건 싱글지, 요거 6,500원. 네, 사서 이걸 받겠습니다. 18,000원 상당. 그다음에 글래지아 요거 사겠습니다. 7,000원짜리 사서 7,000원짜리 사서 바디밀크 요거를 두 개 사겠습니다. 예, 이렇게 여러 개 책을 보면 보실 수 있습니다. 잡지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재테크 28번째 진행하는 이는 부대표입니다. 예, 제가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너무 춥잖아요. 오늘 추워서 정말 살아있고 즐기는 게 오늘은 이기는 자 같아서 바로 잡지 재테크를 했습니다. 잡지를 사는 것도 재테크가 되냐고요? 네, 저에겐 그렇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즐거워하는 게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잡지를 보는 걸 가장 즐거워합니다. 예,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시간 가는 줄 모르거든요. 첫째, 잡지를 사는 게 왜 재테크가 되냐? 첫째는 다른 곳에 나가서 돈을 쓰지 않기 때문에 전략이 되죠. 전략이 되죠.
다른 데 나가서 핸드백이나 춥다고 정신 나가서 뭘 사면 엄청나게 돈이 들잖아요. 막 몇십만 원씩 돈이 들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런 추운 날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6,500원, 예, 싱글지가 6,500원인데요. 요걸 샀더니 센트리온 스킨큐어 요번에 잡지 부록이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예, 되게 좋죠. 그러니까 요거가 이게 교환 불가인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좀 험난하게 찢어보겠습니다. 이게 18,000원 상당의 에센스. 예. 센트리온 거네요. 센트리온 스킨. 예, 센트리온 스킨큐어. 예. 18,000원 상당. 여기 18,000원 상당이라고 써있거든요. 그래서 요 득템을 했네요. 6,500원으로 2배 이상의 잡지 부록을 받는 달은 바로 1월, 바로 12월에 선물을 사는 것입니다. 잡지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12월 호랑 1월 호는 잡지를 많이 삽니다. 그리고 그라치아. 여기 그라치아가 요 서점에서 서점 대표님이 이제 패션 잡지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요게 바로 요거를 주네요. 예, 젠틀 클렌징 젤. 예, dermo body milk라고 제가 클렌징 젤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2만원에서 4만원 상당이라고 하는데 제가 가격은 이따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어요. 요 그라치아가 임시특가로 7,000원, 7,000원이고 요거를 제가 득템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또 이게 그러니까 두 번째 재테크, 왜 이게 재테크가 되냐면 작은 돈을 사서 큰 잡지 부록을 받는다. 제가 원했던 상품을 선택한다. 세 번째 재테크는요. 예, 여기에 보시면 응모권이 나와요. 응모권을 빨리 보내는 거예요. 이 응모권을 이렇게 보내서 대부분 다음 달, 그러니까 제가 12월 27일 오늘 샀잖아요. 이거를 바로 보내는 거예요. 내일 바로 엽서를 써서 보내면 그 12월 5일까지 도착, 12월 10일까지 도착이라고 하지만 먼저 보내는 사람이 선물을 받을 경우가 큽니다. 70%에서 80%. 그리고 응모권을 쓸 때 더 예쁘게 좀 정성을 들여 쓰는 거죠. 색칠도 하면서. 그래서 제가 그 응모권을 통해서 받은 선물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3, 4만 원의 화장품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20년간이요. 제가 이걸 대학교 때부터 했거든요. 대학교 때 거의 저는 화장품과 그 옷, 25만 원짜리 옷, 잭앤질 이런 옷들도 다 잡지에 응모를 해서 당첨돼서 받아서 썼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살이 쪘을 때는 51kg 대학교 때 6kg를 빼주는 인치 바이 인치 우먼센스였던 것 같아요. 워킹우먼이었나? 거기서 150만 원 상당의 그 다이어트 응모권을 제가 받아가지고 또 한 달 반 동안 운동을 해서 6kg, 46kg까지 뺐던 경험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 또 대학교 4학년 때는 제일제당에서 식물나라 공모전이 있었거든요. 광고 공모전을 제가 이런 잡지에서 보고 그 100만 원 상당의 100만 원 장학금을 주는 거였어요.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식물나라란 화장품이 있었는데 그런 공모전에 합격을 하면 5명을 뽑는데요. 거기 제가 200대 1을 뚫고 그 대학교 4학년 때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 장학금 100만 원이 당첨됐다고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 잡지는 하나의 재테크의 테크닉, 저를 스폰해주는 하나의 친구, 예, 스폰서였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은 다 잡지에서 얻었죠. 첫째, 잡지가 재테크가 될 수 있는 것, 잡지를 보고 있느라고 다른 데 가서 마음이 허해서 뭐 다른 쇼핑을 할 필요가 없다. 더 많은 돈을 쓸 필요 없다. 두 번째, 잡지를 6,000원, 6, 7,000원 사서 더 많은 선물을 받는다. 뭐 18,000원에서 6만 원 상당의 선물을 받는다. 세 번째, 응모를 해서 거기에 있던 공지사항에 응모를 해서 선물을 받는다. 그래서 제가 200만 원 이상까지 선물을 받았었고 또 20년간 했는데 특히 1월호 이 잡지는 꼭 삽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2017년 12월에도 제가 여성조선을 샀고요. 또 이렇게 에미란 잡지도 이렇게 샀었고요. 또 지난달, 그러니까 거의 12월 1월호는 사는 편이에요. 그라치아라는 것을 제가 사서 그때 사서 요걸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워터팩에서 머리 하는 거 받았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그때 여성동화도 2018년 12월호 제가 사서 요걸 받았던 것 같은데, 요거 그러니까 CCM 크림, 미백 되고 이런 줄기세포 배양액, 이것도 한 2만원 상당 CCM 크림. 그 다음에 이제 요건가 요건가 여기 싱글즈를 사서 제가 요걸 받았나요? 립글로스. 이것도 12,000원 상당으로 해서 이렇게 거의 11월호와 12월호는 제가 잡지 선물 다 브랜드예요. 잡지에서 주는 것은. 그래서 이런 것을 받습니다. 어때요? 제가 한번 발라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어디 예쁜가요? <laughs> 네, 하여튼 이렇게 작은 선물들을 작은 돈으로 저한테 해주는 거죠. 기분도 너무 좋고요. 특히 이것을 보는 남성분들, 사모님에게나 여자친구에게나 더욱 너무 큰 선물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잡지를 한번 사주세요. 싱글즈 추천드립니다. 싱글즈 사면 요거랑 함께 따로 사지 마시고 이거를 여자친구나 부인한테 한번 선물해 보세요. 감격할 거예요. 더 큰 선물을 사줄 거예요. 아마 다음날 아침 그 반찬이 달라질 것입니다. 아니면 남성분들 이런 그라치아 이런 거 사모님한테 한번 사줘 보세요. 예, 꼭 서점에 가지 않으셔도 돼요. 온라인 서점 제가 알려드리려고요. 그러니까 yes24시, 알라딘, 교보문고 있는데요. 먼저 좋은 선물들은 다 품절이 됩니다. 저도 지금 제가 사는 걸 보여드리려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잡지의 잡지 부록은 서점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냥 일반 서점에 갔을 때는 여성 동화에 잡지 부록이 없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yes24시에서는 선물이 있습니다. 또 서점마다 입고되는 잡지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서점마다 잡지 부록이 다르다. 잡지 부록을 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또 온라인 서점에 가면 더 싸다. 요런 것을 제가 보여드리고 요번 1호로 한번 선물 부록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빨리 잡지 재테크 한번 해보세요. 온라인으로 제가 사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제가 무슨 잡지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다 우리 네이버 친구들이 <laughs> 정리를 해놨어요. <laughs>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여기 잡지 블록 파티 준비할까요? 참 젊은 친구들이 그라치아, 예, 여기 1호로 제가 요거 샀지요. 예, 온가족 보디 클렌저 건성 민감 피부 추천 저자극 soap free formula 18,000원 500ml 정품. 네, 요것도 18,000원이었네요. 요것도. 네, 그래서 그라치아 거, 그라치아. 그 다음에 제가 나이론에서는 요런 거. 요게 머리에 뿌리면 색깔이 염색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감으면 요게 13,000원. 5컬러 중 랜덤 증정. 저는 사지 않았어요. 저는 그 다음에 다른 잡지. 아까 전에 제가 서점에 갔을 땐 엘르에서 주질 않았거든요. 근데 온라인에서 사면 요걸 주는 거예요. 예, 요게 커버하는 건데 이게 미니예요, 미니.
요게 CC 쿠션 미니, 그러니까 작은 거죠 아주. 근데 그것도 이것도 26,000원이네요. 12g. 예. 그러니까 온라인 서점에 가시면 이거는 선물을, 엘르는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저는 아까 일반 서점 가서 책이 내용이 좋아서 없는 줄 알았어요. 또 코스모폴리탄, 저 진짜 이거 잡지 많이 보거든요. 이거 재밌어요. 이게 여자들에게 이제 섹시 body 만들도록도 도와주고, 여기서는 두 가지 립글로스를 립을 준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대요. 근데 이게 12월 부록, 이게 12월 서점에 가보시면 아는데요. 12월과 1월 잡지 부록, 1월과 12월 책이 같이 공존해요. 네, 1월 잡지 부록이 이렇게 또 4만, 뭐 A형, B형, 이게 인터넷 온라인 서점 가셔야면 또 A형, B형이 나눠져 있어요. 선물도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참. 또 이제 바잘, 요것도 예, 예쁘네요. 요것도 A, B형으로 립 틴트 15,000원짜리 요거를 선택할 수도 있고, 또 커버 쿠션 기획 세트 35,000원짜리를 랜덤 발송 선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 바잘이요. 또 여성동화에서도 멀티 커버 쿠션, 예, 21호 정품 40,000원. 네, 요게 요렇게 세 개 돼서 메이크 오프 시트, 진한 메이크업도 말끔하게, 웨딩 메이크업, 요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또 이게 B형은 12,050매 이렇게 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부록 포함 15,900원. 요건 비싸네요. 근데 이제 독자 선물은 조기에 품절될 수 있습니다. 예, 품절되면 안 주는 거죠. <laughs> 책만 주는 거죠. 그다음에 제가 방금 샀던 싱글즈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놨네요. 싱글즈 제가 이번에 사온 거 바로 요 책이죠. 네. 그래서 A형은 부록 없음. A형 그러니까 요거 트리트먼트 에센스. 요게 28,000원 상당. 요거를 주는 데도 있고 여기를 주는 데도 있네요. 이 W라고 W 코리아 여기에서 요 선물을 줍니다. 슈퍼 퍼스트 C 세럼 비타민 C 13% 45,000원 정부 판매가, 또는 선택할 수 있네요. 카드 지갑. 예, 카드 지갑. W 코리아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마리르 클레르 요게 이런 잡지가 있는데요. 이거 좋네요. 스틱 섀도우 10종. 저 이거 살까봐요. 69,800원. 제가 이거 yes24시에서 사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정리 또 여기 또 다른 친구가 푸른 잔영이라는 친구가 또 해놨네요. 리빙센스에서 1월 부록 정리, 클래시티 머그랑 또 리빙센스에서 볼륨 샴푸. 예, 저 오늘 많이 구입해야겠어요. 광채 캡슐 세럼, 유리병, 리빙센스 요런 거 39,000원 상당. 비타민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는 CAC 기법으로 피부결의 빛을 살려주는 자연 비타민 캡슐 세럼. 네, 여성동화에서 또 이걸 주네요. 아까 한번 제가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메종에서 요런 오일 패스 샴푸 250ml짜리. 예, 이거 참 가격이 좋다고 하네요. 이렇게 1월 부록 나왔을 때 쟁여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베스트 베이비에서 예, 클렌징 폼 soothing 세럼 크림. 이렇게 다 아이들께 나왔네요. 클렌징 폼 soothing 세럼. 예. 그래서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 진짜 네이버 친구들이 특파원이네요. 저한텐. <laughs> 네이버 특파원. 예, 그 다음에 요거. 예, 또 이제 또 1월 잡지 부록. 또 다른 친구가 정리한 거. 아까 바잘 한번 했었죠? 바잘. 또 엘르. 예, 아까 전에 요거 나이론. 나이론 와서 머리가 이렇게, 스프레이를 이렇게 다른 색으로. 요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머릿결이 그렇게 튼튼하지 않아서 그라치아에서 1호로, 예, 판매가 18,000원. 네, 요거 제가 산 거고요. 이렇게 정리를 여성동화에서, 예, 한번 아까 나왔었지만 메이크업 시트. 우리 친구들이 정말 정리를 잘했네요. 더블유코리아에서 슈퍼퍼스트, <laughs> 코스모폴리탄에서, 예, 바디 클렌저. 예, 이거 서점마다 제가 다르다고 했어요. 사는 곳이, 이렇게 나오는 곳이. 예, 그렇다면 한번 쇼핑을 하러 가죠. 재테크를 하러. 어디로 가냐? yes24시로 가겠습니다. 예, 제가 미리 사놨고, 그냥 마리끌레로. 일시 품절됐네요. 야, 아까까지 있었거든요. 이게, 어디 볼까요? 24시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다 쳐보니까, 이렇게 뜨네요. 이렇게 맘앤팡, 럭셔리, 맘 입, 앙팡, 마이 웨딩, 행복이 가득한 집, GQ 코리아 이렇게 해서 잡지 에서 선물을 주는 것도 있죠. 스킨 세이버 뭐 이런 거. 그런데 이런 것들은 품절되었네요. <laughs> 네, 품절. 그러니까 12월 호 1호로는 이렇게 선물 잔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잡지를 이렇게 골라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28건 뭐 여성 동화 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저의 장바구니로 가서 카트 제가 왜냐면 지금 그 5만 원 이상 살 때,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yes24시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yes24시에서 요거 하고, 제가 9934 있다 할 거고, yes24 들어가면, 네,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벤트가 뭘 하냐, 이벤트를 여기 5만원 상당, 국내 도서 5만원 상당 할 때 잡지 에코백을 준다고 돼 있네요. 에코백, 백 준다고 돼 있네요. 이것도 뭐 한 6, 7천원 상당. 예. 또 제가 책도 사고 싶지만 오늘은 잡지를 사는 날이기 때문에 다른 거는 보지 않겠습니다. 예, 그러면 5만원 이상 살 때 요걸 주니까 제가 이제 카드를 들어가서 사겠습니다. 네, 이제 선별하고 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발제 초록을 해서 58,970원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우먼센스 A형, 예, 주부생활 B형, 코스모폴리탄 B형, 그 다음에 바잘 A형, 그 다음 메종 B형, 리빙센스 A형, 여성동화 C형. 예, 여기에서 주는 선물은 다 2만원에서 4만원 사이에 상품들을 제가 필요가 했었는데 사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주문합니다. 그래서 주문을 하면 주문하기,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주문하기. 예약 판매 상품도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다른 상품을 먼저 받아보시려면 별도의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문하기. 사은품을 준다고 하네요. 사은품은 무릎 담요, 체크백 파우치, 예. 뭐 이걸 3,000원 주고 <laughs> 사는 건가 봐요.
이벤트가 요거에 살 수 있나 봅니다. 뭐 하죠, 요거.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예, 희망찬 예스북, 탁상 캘린더. 캘린더는 제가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인디드 창간 준비노 할 필요가 없고, 기보이 포인터, 요거 적립 예정 포인터, 선사용 포인터, 결제후 포인터, 예, 그래서 확인. 그래서 선택하신 상품, 그래서 3,000원이 선 이용됩니다. 포인트에서요. 그래서 제가 포인트를 차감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사은품 선사용 포인터, 예, 마이너스 3,000 됐고, 예스머니로 환전 가능하다. 예스포인트 다 사용해야겠죠. 환전하기. 금액을 환전을 다 하겠습니다. 참. 확인. 네, 예스포인트 전액 사용하죠. 예, 그럼 53,970원. 네, 예스포인트 58,330원을 쓰고, 상품권. 제가 또 있네요. 상품권이. 그래서 2,500원이 있습니다. 왜냐면 12월 도서앱 접속 상품권, 12월 도서앱 첫 로그인 상품권, 이렇게 상품권을 다 쓰겠습니다. 예, 사용하기. 확인. 그러니까 51,470원 되네요. 예, L포인트도 외부 상품권 요런 게 있네요. 네, GS포인트. 그러면 저는 일반 택배로 받겠습니다. 벌써 결제가 다 되었습니다. 예, 저는 다른 분들이 한 달에 한 권씩 살 걸 11월, 12월에만 잡지를 이렇게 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샀습니다. 예, 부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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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부록, 부록, 부록. 네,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여기 <laughs> 9권. <laughs> 네, 재테크 잘했네요. 사은품이 10만원치가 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